신비복숭아 적과는 보여드릴게요.
일단 잔알 다 띄고.
지금 한 몇 센치 간격 달았겠어요?
꼭 센치는 뭐, 이제 그 중에 둥실둥실 큰 게 아무래도 나중에 또 크니까.
그렇죠. 한 개 더 해봅시다.
두 개. 예.
기억력도 좋고 얼마나 기억력 좋은지 모른다.
쌍둥이 무조건 떼고,
쌍둥이 떼야 되고요.
또, 이 나무 입구 쪽으로, 끝쪽으로, 끝자락 쪽으로 떼내고.
여기는 달면 안 되고요. 여기 한 몇 개 달았죠, 여기 지금?
네, 세 개. 요거는 가지고 약간 세 개.
세 개 달았어요.
있는 거 떼고, 나중에 시간 거.
말씀을 하이소.
이제 여기 가져, 여기 가는데 여기 한 두 개, 세 개 달면 되는데, 이 끝자락에 있거나 아무래도 덜 굵어지니까. 이 정도.
세 개 달았네요.
예. 자, 요 잔알을 무조건 떼야 돼요. 잔알은. 잔알은 지금 안 되는 건 어차피 안 굵어지거든. 거의 다 가까이 탁 있는, 이런 알이 이제 굵어지면 여기 치니까, 데이니까, 마음껏 못 크니까, 위로 올라오는 거 떼고, 두 개 붙은 거 떼고, 이제 오른 것만 탁 남겨놓은 뒤에 이제 숫자를 파악하면서 거리 좀 보고, 끝자락을 떼주고, 이렇게 세 개, 세 개, 예, 예.
요가 지금 세 개 달았다, 그죠?
자, 요런 거 하나씩, 이거는 가지 다 떼고, 이렇게 한 개.
제일 좋은 거 달았네요.
예.
예.